저거는 우리 이제 안양의 집인데요.
네.
3세대가 사는 집이에요.
오,
3 대가
음.
3대가 사는 거예요?
3대가. 예.
사는군요.
그런데 도심형 집이죠.
네.
음.
여기의 특징은요. 보통 뭐 도로 쪽을 보고 집을 지어요.
음.
그죠?
네.
그렇죠.
근데 저는 그게 못마땅해서
아.
아.
뒤에가 산인데 산을 품고 좀 바라보고 살아야 되겠는데 그래서 집을 돌렸습니다.
네. 아. 네.
음.
요렇게. 그러니까
음.
어.
앞뒤가 바뀌다 보니 처음에 사람들이 이해를 못 하더라고요.
예.
네.
이제 지금은 집주인이 너무 좋다고.
음.
음.
아.
왜 도로만 보고 집을 짓는지 이해가 못했다는데 이제 좋다는 거죠.
아.
아, 참 그 발상이 전환이.
그렇네.
전환이네요.
아.
어.
그래서 이 집은 1층, 2층이 주인이 살고 3층을 임대를 주는데요.
네.
임대료가 다른 집보다 40% 더 받습니다.
어.
아.
워낙에 그 내부 시설이 잘 돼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래
그,
자, 네.
예.
사람들이 죽어도 옛날처럼 칸만 지었다고 하는 게 아니라
네. 네.
음.
뭔가 개념이 있고 잘 해놓으면 비용을 더 받습니다.
그렇죠.
아.
자기가 편하고 좋으니까요.
맞아요.
네네.
예.
예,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들도 집 지실 때 우리가 원룸, 투룸 너무나 칸수에 신경 쓰지 말고 좀 더 잘 해놓으면
네. 네.
음.
비용도 받을 걸 생각이 들거든요.
오.
그러니까 예,
그런 효과도 누릴 수가 있겠네요.
네.
조그만 좀 생각을 바꿔보면 충분히 가능한 일인데 안 하시더라고요.
네. 아.
보시고 요게
아. 어머!
포인트인데요.
사진 같,
좋다.
정말 그림 같아요.
와.
임대하는
액자 아니야,
예.
집의
그거?
진짜 액자 걸어놓은 것
<laughs> 정말?
안방인데요.
같아.
예.
저 앞에 보이는 전나무 숲이 이렇게 보고 싶었어요.
어.
그래서
아.
어.
이왕이면 와이드로 쭉 해서
네.
정말.
와.
뭘 보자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
어.
이야.
저기가 가장 명품입니다. 이 집에서.
그림 같아요.
여기 안방이죠. 부부
안방입니다.
침실,
침실.
네.
와.
그래서 아침에 오면서 옷 갈아입으면서 보면 기분이 너무 좋대요.
이야. 네.
와.
예.
음.
와.
이게 이런 것도 하나의 또 기쁨이잖아요.
네.
기쁨은 큰 데 있지 않다.
네.
<laughs>
야.
날씨에 따라서 눈이 내리면 또 눈 오는 풍경, 예,
그렇죠.
네.
다 풍경이 달라지는 액자네요.
예. 풍경이 달라지는 거죠.
진짜 아름다워요.
네.
진짜 액자인 줄 알았어.
네.
예.
<laughs>
자, 이거 안방이죠.
와.
참 좋다.
예.
네.
요거는 2층으로 올라가는 이제 계단인데 사실 요것도 재미인데요.
네.
그냥 벽 치면 답답하잖아요.
네.
근데 너무 많이 보여주면 좀 식상해요.
네.
음.
그래서 조그맣게 쭉 찢어서 살짝 보여주고 올라오고 싶었던 거거든요.
<laughs>
그래서
와.
어.
올라갔더니 밖에 보고 싶으면 그냥 보지를 못하잖아요.
네.
예.
고개를 숙여서 다시 확인하고 머리를 내고 봐야 되니까 <laughs> 그것도 재미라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어.
어.
사실 문 다 보여주는 것보다
어.
네.
살짝 살짝 보여주는 게 더 좋거든요.
네.
네.
그러네요. 창이라고 무조건 큰 통유리 막 이런 게
그렇죠. 근데
네.
다 좋은 건 아니네요.
대부분 통유리 크게 해달라 그러거든요.
네네.
예.
네.
근데 통유리 크게 해봐야 본인만 손해세요.
음.
음.
예, 난방비 많이 들어가고
아, 네, 춥잖아요.
맞아.
예.
너무 춥고 비 많이 들어오면 커튼 쳐야 되고.
네. 아, 맞아.
<laughs>
유리 많이 닦아야 되고.
예.
예, 그렇죠. 예.
<laughs>
이건 어디예요?
2층 발코니인데 여기서 앉아서 이제 산을 보면서 차도 한 잔씩 하고 하는.
네.
아.
아.
예.